야채 가게에서 공심채 한 단에 천 원이라고 하길래 싸서 무조건 집어왔습니다. 덮어놓고. 어, 집에서 먹는 반찬이 열무김치, 배추김치, 총각김치 이런 거, 짠 음식, 그리고 장아찌 종류, 그리고 감자볶음, 감자조림, 이런 이게 다여가지고 이 나물이 없어서 이렇게 나물 반찬 하려고 사왔습니다. 어, 이것은 이렇게 끝에는 잘라내고 삶아서 썰어서 무쳐 먹으려고 합니다. 시금치 나물처럼. 그래서 이건 이름이 공심채라는 이름이 왜 공심채냐면 이렇게 속이 텅 대나무처럼 이렇게 속이 대나무처럼 텅 비었다고 해서 이름이 공심채라고 합니다. 이것은 베트남의 미나리라고도 하고 모닝 글로리다, 모닝 글로리라고도 하는데요. 저희 나라의 시금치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주로 어, 볶음, 볶음 요리를 막, 막 굴소스 넣고 베트남 고추 넣고 볶음을 많이 해 먹는데요. 단, 저는 그냥 단순하게 데쳐서 그 시금치나물 무치듯이 무쳐서 먹겠습니다. 이거 무칠 때도 이거는 된장 넣고 어, 무쳐도 되는데요. 어, 그냥 어, 된장 넣지 않고 어, 먹겠습니다. 집에 우거지 된장 짜글이가 있어서 이것은 된장을 넣지 않고 그냥 소금으로 간을 해서 무쳐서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줄기는 질긴 것 같아서 이렇게 줄기는 다 잘라서 버리고 이렇게 이파리만 이렇게 따듬었습니다. 그럼 이걸 끓는, 끈, 끓는 물에 삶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공심채를 끓는 물에 이렇게 연해, 연해지도록 이렇게 푹 삶아 주었습니다. 질길까봐 푹 삶았습니다. 된장국을 끓일 건데요. 여기에는 다시마랑 양파 껍질이랑 표고버섯 꼭다리랑 건어물 여러가지 뭐 새우 뭐 여러가지 뭐 멸치 이런 거 건어물이 들어갔습니다. 육수가 펄펄 끓었으므로 불을 꺼주겠습니다. 그리고 단 국물이 우러나게 좀 두겠습니다. 된장국에 들어갈 느타리버섯 하고요. 공심채, 공심채 데친 거, 공심, 공심채 데쳤는데요. 어, 아, 아욱처럼 이렇게 미끈미끈합니다. 잎이. 그래서 국을 끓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감자, 감자 두 개 썰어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를 넣고 국을 끓이겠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그 모든 건더기와 찌꺼기들을 깨끗이 건져내고 솥을 씻어서 다시 국물을 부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된장을 풀어주겠습니다. 한국자 물은 삼 리터 부어줬습니다. 된장은 샘표 토장입니다. 샘표 토장이 맛있네요. 다진 마늘도 넣어주고요. 일단 감자를 먼저 넣고 끓여주겠습니다. 국물에서 건진 다시마를 썰어주었는데요. 이 다시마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고추 썰어놓은 것도 넣어주겠습니다. 청양, 아주 아주 매운 청양고추가 아니고 그냥 매운 고추라서, 매운 풋고추라서 좀 많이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느타리 버섯을 넣어주겠습니다. 느타리가 양이 엄청 많아가지고 어, 여기에도 많이 넣어주겠습니다. 아직도 느타리 버섯이 엄청 많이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대파 썰어 놓은 거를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심채, 공심채를 넣어주겠습니다. 이건 그냥 넣어도 되는데요. 제가 시금치 나물처럼 무치려고 데쳤는데 잎이 미끈미끈 해가지고 된장국 끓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 마음을 바꿨습니다. 된장국에 콩가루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장국이, 된장국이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간이 맞는지 거품은 이렇게 다 걷어냈습니다. 거품은. 그럼 이제 간이 맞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제 간은 딱 맞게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된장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